반갑습니다. 세상의 모든 고양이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고양이와 강아지들한테 좋은 사이트 하나를 소개해드립니다. 물론 강아지 용품, 고양이 용품만 파는 게 아니라 여러가지 사람 용품들 다양한 걸 파는 사이트인데요. 국내에 있는 사이트가 아니라 해외에 있는 사이트입니다. 알리바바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중국의 마온 회장이 있는 알리바바에서 운영하는 그 물류창고인데요. 알리익스프레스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아마 직구족들, 직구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아마존, 미국의 아마존이 유명하고 중국은 알리익스프레스, 알리바바, 타오바오 같은 것들 많이 사용하시고 이용하시는데요. 알리익스프레스라는 사이트도 직구족들이 많이 이용하는데 여기 고양이 용품이나 강아지 장난감 같은 것들 괜찮은 게 많습니다. 물론 강아지, 고양이 그런 것만 파는 게 아니라 다양한 다양한 용품들 많이 팔고 있습니다. 네이버나 뭐 다음이라든지 구글 같은 데서 알리익스프레스라고 한번 쳐보십시오. 그러면 aliexpress.com으로 들어갈 수 있고 한국어로 되어 있습니다. 물론 한국어가 되는 게 아니라 각 나라마다 뭐 보시다시피 쭉 아프가니스탄부터 알바비아, 중국의 알리바바 사이트에서 해외 직구족들을 이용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다 이용할 수 있게 각 나라마다 언어 서비스가 되어 있고, 우리는 대한민국 사람이니까 한국어 선택하고요. 또 배송 당연히 한국에 자기 집 하겠죠. 배송지 언어도 한국어 하시면 되고요. English 뭐 어쩌고저쩌고 포르투갈, Español, 프랑스 있는데 저희는 한국어입니다. 그리고 결제는 하실 때는 달러로 하시면 좋습니다. 해외 사이트에서 카드 결제하실 때는 달러로 하시는 게 조금 더 아주 0.000 얼마 정도라도 조금 더 세이브가 되기 때문에 카드 결제하시면 편하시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미 회원 가입이 되어 있어서 그런데 이 회원에 들어오시려면은 이메일로다가 또는 전화번호로다가 아이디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갖고 있는 이메일이나 전화번호로다가 직접 아이디를 만드셔도 되고요. 또는 구글이라든지 페이스북 같이 간편 등록으로다가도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기존의 구글 아이디라든지 페이스북 같은 게 있으면은 별도로 이메일 어드레스로다 신규 아이디를 만들지 않고 곧장 들어오시니까 본인들이 편한 걸로다가 회원 가입하시면 됩니다. 카드 결제하시면 되고 우측에 맨 끝에 있는 게 쭉 돼 있고 로그아웃, 내주문, 메시지 센터 등 쭉 돼 있습니다. 처음에 아마 되면은 뭐 3달러인가 그런 공짜 쿠폰도 주니까 3달러인가 얼마짜리 그 쿠폰도 이용하시면 됩니다.
좌측에 메뉴 카테고리 쭉 있으니까 원하시는 것들 사는데, 물론 저희는 주로 고양이나 강아지 장난감 사고 전자제품 같은 것들, 카메라 용품 같은 것들 여기서 많이 삽니다. 실내 반려동물 쭉 보시고 반려동물 용품 들어오셔가지고 보시면 되고요. 고양이 물그릇 같은 거, 스크래처인데 손상 방지하게 만든 스크래처 같은 것들, 고양이 방석 있고 강아지 깔개, 고양이 하네스 있습니다. 고양이 똥삽부터 시작해서 다 있고요. 또 여기 검색창 이용해갖고 고양이 어쩌고저쩌고 치시고 원하는 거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고양이 장난감 용품 피규어, 스크래처, 화장실 인형, 세목 다 나오시는데 고양이 장난감 한번 쳐보겠습니다. 고양이 요게 최근에 산 고양이 장난감입니다. 우리 분홍이한테 사주려고 공장난감, 소리나는 공장난감, 톡톡 치면은 톡 칠 때마다 사운드가 나옵니다. 소리가 나서 더 흥미를 끌기 위해서 또 치고 또 치고 하게 하루 종일 공치기 노래하려고 만든 건데 가격이 2달러 62센트 돼 있고 배송지 차이나니까 한국으로다가 보내준다는 겁니다. 중국에서 한국으로 보내준다는 거. 배송지 결정하고 색상 결정하고 여기서 카트에 넣거나 즉시 구매도 됩니다. 가격이 2달러 62센트인데 무료 배송이니까 한 3,000원 정도면은 한국에서 받아볼 수 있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의 장점과 단점을 말씀드리겠는데요. 알리익스프레스의 장점은 배대지 없이 한국의 집 앞까지 딱 갖다 준다는 겁니다. 일반 우편으로도 갖다 주고 등기로도 갖다 주기 때문에 집 우체국에다 넣어주는 경우도 있고요. 집 앞 현관까지 직접 갖다 주는 우체국에서 우체국 택배로 갖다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편하고요. 그러니까 아마존 같은 데는 배대지를 이용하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고 중간 배대지 비용 같은 걸 내야 되는데요. 여긴 그런 거 없이 다 총괄적으로 운영돼서 편한 게 있고, 단지 흠이 있다면 여기 예상 배송 날짜 보셨듯이 30일에서 50일입니다. 그래서 느긋하게 구매하셔야지 당장 구매할 거는 여기서 하시면 안 되고요. 그냥 구매한 다음에 잊어먹고 있으면은 언젠가 와 있습니다. 한 달 전후에면 대부분 와 있고, 어떤 거는 빠른 거는 한 2주면 오고요. 그렇게 돼 있는데 급한 용품은 꼭 좀 비싸더라도 국내 사이트 이용하셔야 되고, 여기 느긋하신 분들이 좀 싸게 많은 걸 살 때 여기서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색상이라든지 각각 뭐 내용도 있고, 또 이 알리익스프레스에도 이 장난감이 여기만 파는 게 아니라 여러 군데서 파는데 가격이 조금씩 다 다르기 때문에 안에서도 한 번씩 쭉 가격 비교를 해봐야 됩니다. 요건 뭐 비스무리한 건데 2달러 76센트 적혀 있고요. 또 다르죠, 가격이.
2달러 76, 이건 뭐 1달러 79, 다 가격이 다르니까 한 번씩 검색 비교해서 다 한번 둘러봐야지 조금이라도 싸게 사실 수 있습니다. 근데 싸다고 후딱 사놨다가 한번 이렇게 밑에 내려와 보면 더 싸게 파는 데 있으면은 열받으니까 그때 주문 취소하시고 새로 사시면 되고요. 여기도 보시듯이 같은 스마트 장난감, 공장난감인데 3달러 26, 어떤 건 1달러 82, 2.71, 1.80 가격이 다 다릅니다. 그리고 주의하실 점은 여기에 배송료가 붙나 안 붙냐 다 장난치는 게 있으니까 배송료 포함된 최종 가격을 비교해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쥐장난감 한번 보겠습니다. 저희가 쥐장난감도 한번 산 적이 있으니까 4달러 61에 이 사이트에서는 4달러 61에 배송비 1달러 40이고요. 6월 11일 날까지 배송한다. 오늘이 5월 27날이니까 거의 2주 정도 걸립니다. 그래서 알리익스프레스 치고는 빠른 겁니다. 리모컨 이용해서 움직이는 쥐돌이 장난감이고요. 저희 분홍이 갖고 놀았던 장난감인데 이것도 역시 이렇게 뒤져보면서 한번씩 꼭 비교해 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가격이 조금씩 다르고 여기는 무료 배송인데 3달러 91 돼 있죠. 여기는 조금 다른 모양이지만 2달러 06. 근데 모양이 다르니까 한번 보셔야 되고요. 여기는 2달러 81, 여기는 3달러 29. 같은 거지만 RC 리모컨 여기는 6달러 34. 눈탱이 팍 치네요. 두 배 더 받아 먹으니까. 이렇게 쭉 똑같은 건지 아닌지 보시고 가격을 비교해 보셔야 됩니다. 세상의 모든 고양이 네이버 카페에 파리 장난감 사고 싶다고 질문이 한번 올라왔는데요. 역시 여기서 보시면은 알리익스프레스 샀기 때문에 고양이 장난감 중에 곤충 장난감 산 겁니다. 좌측에 카테고리에서 찾아도 되고 이렇게 입력하셔서 찾아야 되고 보면은 고양이 장난감, 고양이 장난감 원격, RCG 그런 것들 쭉 보시면 됩니다. 뱀 장난감도 있는데 보면은 10달러 70센트, 이건 10달러 68센트, 한 14,000, 5,000원 정도 되고 종류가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가격이 다르고요. 뱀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저희도 뱀 한번 사가지고 분홍이하고 이렇게 놀아준 적이 있는데 딱 한번 놀아줬습니다. 건전지, 소형 건전지 몇 개 써서 쓰는 뱀이고요. 한번 놀아주고는 그냥 귀찮으니까 팽개쳤는데 한 번씩만 지금 놀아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RC 장난감도 이렇게 거미도, 이게 뭐 개미인지 거미인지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10달러 정도 하는 것 같은데 가격은 10달러지만 무료 배송되어 있고, 또 다른 게 어떤 거 있는가 볼까요? 딱정벌레입니다. 파리 장난감, 이건 벌 장난감이네요. 저희는 파리를 사는데 10달러 정도니까 11,000, 2,000원 정도 돼 있습니다. 이런 거는 달팽이 장난감이랑 이상한 벌레 장난감들 있고요. RC로 다 돼서 움직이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건전지 넣어주시고 하면 되고, 가격이 크게 비싸지 않으니까 사갖고 고양이나 강아지한테 장난감 갖고 놀게 해서 흥미를 유발시켜도 됩니다. 가격들은 조금 조금씩, 여기는 13달러, 여기는 12달러, 같은 모양의 뱀인데도 돼 있고, 곤충 장난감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보시면 되고요. 저희가 산 파리 장난감은 요거인데 가격이 9달러 97센트, 배송은 무료 배송, 6월 11일까지 배송, 오늘이 5월 27일 날이니까 6월 11일 날이면은 한 2주 정도 걸립니다. 그래서 원하는 거 딱정벌레든지 무당벌레든지 아니면 사마귀든지 원하는 거 사시면 되고, 가격은 10달러 정도 예상 전후로 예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격은 항상 또 바뀝니다. 어떨 때는 10달러 받을 때도 있고 뭐 3센트 싸졌다 왔다 갔다 같은 가격에서도 싸주고 쿠폰 주는 경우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조금씩 싸주고, 같은 것도 다른 여러 가지 그 오프라인 업체가 입점해 있으니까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항상 밑에서 다시 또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가격이 다 다르니까요. 조금씩 가격이 다르고, 같은 거지만 여기는 12.39, 여긴 10.98, 2달러 차이가 나고요. 옆에는 10.99에서 0.01달러, 0.01센트 차이가 나고요. 여기는 10.29, 10.98, 여기 9.79 이렇게 가격이 다릅니다. 중요한 점은 여기 배송비가 붙냐 안 붙냐 갖고도 장난칠 수 있으니까 배송비 포함된 가격, 무료 배송이면 괜찮지만 배송비가 있을 경우에는 총 배송비 포함된 가격까지 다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사시고, 국내 사이트에도 같은 품목이 있나 없나 비교해 보신 다음에 다시 가격 한번 비교해 보시면 됩니다. 가격이 똑같고 배송비까지 포함해서 가격이 똑같다면 국내에서 사시는 게 빨리 사시니까 더 좋죠. 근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느긋하게 여기서 사신 다음에 잊고 있으면 언젠가 배송이 옵니다. 한 달 정도에서 한 40일 오면은 그때 고양이 놀아주시면 되니까, 마음 급하신 분이라든지 급한 물건은 알리에서 사시지 마시고 여러 가지 싼 것들 있으니까 사시면 되고요.
그리고 미국의 아마존 같이 블랙 프라이데이 같은 게 있으니까 중국은 광군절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한 40% 더 싸게는 절반 가격에 팔 때가 있으니까 카드 할인하고 자체 할인해서 한 40에서 50% 싸게 파는 게 1년에 한두 번 있으니까 그런 찬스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쿠폰 같은 것들 잘 이용하시면 되고요. 컴퓨터 용품이라든지 가전제품 같은 것들, 샤오미 제품 같은 것들, 아주 고급 제품 말고 그냥 적당한 2, 3만원짜리, 5, 6만원짜리 같은 것들은 괜찮은 것들만 있으니까 사시면 됩니다. 우리는 카메라 용품, 전자용품 같은 것들, 그리고 배터리 같은 것들이 싸기 때문에 여기서 많이 삽니다. 주문 내역이 이렇게 쭉 한글로 다 나오기 때문에 쉽게 알 수 있고요. 카트에다가도 이렇게 넣어놓으면은 그때그때 되고, 저희가 최근에 산 게 고양이용 하네스를 하나 샀고 또 고양이용 목걸이 하나 샀는데 보면은 track order 눌러보면 어디 어디까지 왔는지 다 나옵니다. 그래서 awaiting delivery 다 나오고 또 취소할 때는 취소하는 게 있고, 약간 중국 가니까 헤맬 수 있을 텐데 이때는 알리익스프레스 카페가 있습니다. 네이버 카페에 알리익스프레스 카페가 있어갖고 카페 네이버닷컴 알리익스프레스가 돼 있으니까 여기 가입하셔갖고 한 번씩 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래서만 5월 세일 추가 할인 쿠폰 같은 것들 이렇게 쭉 나옵니다. 카페 가입하면은 세일 쿠폰이 나오면은 이렇게 공개해주고 그래서 좀 싸게 살 수도 있고, 구매 요령 같은 것들하고 취소한다든지 또는 어떤 불량품 왔을 때 그 클레임 거는 방법들 약간 우리랑 다르기 때문에 헤맬 수 있는데 그런 내용들이 다 이 안에 있습니다. 핫딜 같은 것들이 있고 구매 관련 같은 것들 질문, 배송 같은 것들, 또 분쟁이 있을 경우에 업체와 분쟁이 있을 경우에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어떻게 중개해 준다든지 또 그 물건에 대한 거절한다든지 내용들이 적혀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은 사이트니까 괜찮습니다. 오늘은 고양이와 강아지 저희가 사는 사이트, 해외 사이트 알리바바에서 물류창고인, 해외 물류창고인 알리익스프레스 사이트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아마 직구족들이면 다 아시니까, 근데 대부분 또 많이 모르시니까 잘 이용하시면은 이게 좀 싸게 고양이 용품, 강아지 용품 사실 수도 있고요. 중국 가니까 먹는 거 같은 거 입에 들어가는 건 사시지 마시고 물건 같은 거 사시고, 전자제품 같은 것들, 뭐 카메라 홀더 같은 것들, 약간 잡다구리한 것들, 그런 것들 사시면은 좀 괜찮습니다. 자, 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라는 중국 사이트에서 물건을 조금 싸게 사는 방법, 배송 시간은 좀 오래 걸리더라도 좀 싸게 사시는 방법을 같이 한번 알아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